쇼핑리스트 확인하고 신나게 할인받자고요. 최신 할인 정보를 공유합니다. 눈 크게 뜨고 보세요. 어디냐고요? 바로, 바로 여기. 오늘의 가격을 알려드려요. 오늘할인 5위입니다. 싱그러운 남양과수원 사과주스 24개. 49% 놀라운 할인가로 득템하세요. 190ml 용량으로 언제 어디서든 간편하게 즐길 수 있어요. 카프리썬보다 훨씬 저렴한 7570원의 맛있는 사과주스를 만나보세요. 4위입니다. 상큼한 오렌지와 달콤한 망고의 조화. 카프리썬 오렌지망고 200ml 20개 묶음을 9,500원에 만나보세요. 온 가족이 함께 즐기기 좋은 간식. 지금 바로 확인해보세요. 3위입니다. 상큼한 덴마크 테이크얼라이브 스위티자몽 24개가 특별 할인가로 14% 할인된 9,900원에 만나보세요. 카프리썬처럼 간편하게 즐기는 스위티자몽의 달콤함을 경험하세요. 2위입니다. 상큼한 사과맛 카프리썬 20개 묶음을 놀라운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13% 할인된 가격에 시원하고 맛있는 음료를 즐기세요. 아이들과 함께 혹은 언제 어디서든 간편하게 즐기기 좋습니다. 1위입니다. 상큼함 가득한 카프리썬 6가지 맛 18개 입 기획세트 13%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사과, 오렌지, 오렌지망고 등 다채로운 맛으로.